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세상을 바라볼 때에 두렵고 떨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바라볼 때에 저희들에게 평안 주시고 능력 주실 줄로 믿사오니 오늘 이 새벽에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무거운 모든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볍고 또 하나님 주시는 귀한 사명의 짐을 지고 저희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나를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너희는 두려워 말고 보라, 너희를 인도한 나를 보라, 너희는 지치지 말고 보라 너희를 구원한 날이 너희를 치던 적은 어디 있느냐? 너희를 억누르던 원수는 어디 있느냐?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지존하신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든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 한 번 더 고백하기 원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아멘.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 드리리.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또한 그 부활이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우리는 무엇의 증인이겠습니까? 바로 부활의 증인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 그것을 전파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부활이 어떤 의미가 있기에 우리가 이것을 전하는 것입니까? 이것은 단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의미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부활의 영광 가운데 우리도 참여하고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영생이 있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부활의 목적이고 또한 부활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누구든지 예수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 하나님의 권세가 우리 가운데 주어졌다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이 땅에서의 삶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원한 천국을 맛보고 또한 더 나아가서 마지막 날에 예수님의 재림 때 모두 우리가 부활된 모습으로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거한다라는 그러한 메시지가 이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부활, 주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생이 있고 또한 이 땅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의 영원한 삶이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천국의 백성으로 또한 천국을 유업으로 받은 자로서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온전함으로 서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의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예수님의 부활을 아담과 비교해서 사도 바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죽음이 임했고 또한 사망의 권세에 굴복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 이상 아담의 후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얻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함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우리는 모두 아담에게 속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즉 아담의 죄가 우리에게 있고 또한 하나님을 거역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우리가 결국 사망의 노예가 되었고 사망의 포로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얻었을 뿐만 아니라 또한 모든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을 얻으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이 세상에서 살아가다가 죽으면은 우리의 존재가 다 없어진다라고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믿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서의 삶이 이 세상에서의 삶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사는 삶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는 것이죠. 즉 인간은 영원히 살지 못하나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안에 영생, 하나님의 자녀, 천국의 자녀로서의 삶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에 이 세상에서의 삶으로서 끝이라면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리고 싶은 쾌락 다 누리면서 살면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사람들은 그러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영원한 가치를 사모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삶을 살려고 애쓰는 그러한 모습이 그 가운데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마치 고삼 수험생이 고등학교로 모든 것이 끝이다 라고 하면은 공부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근데 고등학교로 모든 것이 끝이 아니라 대학이 있기 때문에 고등학교에서는 그 대학을 준비하는 과정으로서 열심히 공부하고 스스로를 절제하는 그러한 모습이 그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즉 우리가 천국을 소망할 때 우리의 육신의 정욕을 죽일 수 있고, 또한 우리가 천국을 소망하며 나갈 때 우리 안에 있는 죄악된 권세를 이겨나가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그 가운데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여기서 사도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 의미는 육신이 죽거나 영혼이 죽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즉 나의 죄성을 죽이고 나의 자를 죽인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아까 예에서 말씀드렸듯이 고등학생이 대학을 꿈꿉니다. 또한 자기가 원하는 대학을 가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합니다. 그럼 그는 어떻게 합니까? 오늘 놀고 싶어도 놀지 않고 또한 오늘 쉬고 싶어도 쉬지 않고 정말 열심히 공부합니다. 즉 자기의 욕망을 죽이고 자기의 큰 비전을 따라 나가는 그러한 모습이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을 소망하지 못하는 사람은 그냥 육신의 쾌락에 따라 살아갈 뿐입니다. 즉 하루 살아가면서 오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또한 무엇으로 나를 즐겁게 하고 또한 무엇으로 나를 재밌게 할까, 이것이 인생의 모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소망하는 사람, 천국을 소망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 천국을 바라보기 때문에 나의 욕망을 절제하고 또한 즐겁지 않더라도 해야 될 일이라면 묵묵하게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는 그러한 모습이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즉 천국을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가 절제할 수 있는 것이고, 또한 천국을 바라보기 때문에 지금의 고난과 어려움도 이겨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 우리가 온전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은 어디 있습니까? 이 땅에서의 삶이 이 땅에서 끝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열심히 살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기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져, 갖고 있기에 우리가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승리함으로 오직 주님만을 바라봄으로 믿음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이 있고 또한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 살 때 모든 괴로움을 이겨나가며 또한 우리 세상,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내 육신의 욕망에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쳐서 복종시키며 또한 내, 날마다 내 욕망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오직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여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주여 우리의 삶을 온전케 하사 오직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 가운데 날마다 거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날마다 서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부탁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